블루베리 20개, 석류 10개, 오렌지 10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크다. 짱 크다. 이거보다 작은 거 그게 거의 한 10불 가까이 했었는데.
음.
마차. 이 마차가 우리가 좋아하는 그 마차인가?
응.
20불이다.
빵 만들 때도 쓸 수 있고.
이건 뭘까?
이건 다 핫초코.
아, 핫초코야?
우리, 어제 먹었잖아, 핫초코.
내가 좋아했던 거야?
응. 이거 네 가지 맛 모음이다.
우와.
괜찮네.
이게 12불. 이거?
40불로 있네.
그럼 이것도 좀 나눠주면 되겠다. 인기가 많은 메론 아이스. 여러 가지 맛. 다 맛있겠다. 곧 크리스마스라서. 가격도 얼마 안 한다, 오빠. 이렇게 들었나 봐.
어, 이게 더 낫다.
12불.
이게 더 낫지 않아?
오, 우와.
어차피 묵직해, 이거는.
내가 먹고 싶다.
많이 들었다. 64.
이게 22불이래.
이게 다양한,
64피스. 나도 먹고 선물도 주고. 우리도 먹자.
선물 주기 딱 좋은데?
아, 이거 우리 엄마 선물 줄까? 엄마 선물.
나도, 엄마랑.
그럼 이거 하나는 엄마, 하나는 우리. 우리는 뭐 먹어, 오빠?
1.4kg. 되게 묵직해.
이거 귀여워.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laughs> 득템 득템. 오늘 코스트코에 가서 이만큼 샀어요. 이거랑 한국 가서 먹을 스팸까지 사서 총 155.38불이 나왔어요. 이게 다 선물이에요. 근데 이거는 저도 먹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코코아인데 여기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전에 어디 호텔에 가서 한번 먹었는데 맛있어서 한번 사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무려 4가지 맛이 든 코코아입니다. 어차피 뜯어서 한국에 가져갈 거예요. 뜨뜻 이렇게 돼 있네요. 짠. 이런 투박한 디자인 너무 좋아요. 이거는 핫초콜릿 믹스? 다 믹스라 돼 있네? 다 이런 맛이 나나 봐요. 나중에 먹어봐야지. 이게 총 40개가 들었는데 12불이었어요. 40개 들었는데 12불. 진짜 진짜 저렴한데. 그리고 다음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샀어요. 초콜릿인데 술이 들어간 거. 이거는 사야지. 이게 한 22불인가? 그 정도 했는데 가격이 좀 나가지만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샀습니다. 총 64개가 들어있고요. 뜯어보겠습니다. 완전 미니어처 같아요.
총 8가지의 맛이 들었어요. 여기 뒤에도 또 있어요. 아, 너무 좋아! 그래서 여기 옆에는 각 술의 설명이 나와 있답니다. 대박! 향이 진짜, 향이 폴폴 풍겨요. 맛있겠다. 그래서 이거는 저도 먹고 이제 낱개 포장을 해서 친구들 주려고요. 향기 대박. 진짜 대박 아이템. 이거는 이런 쿠키가 들어있는 세트? Assorted 쿠키 세트인데 통도 예쁘고 종류도 다양해서 이거는 총 이렇게 세 통을 사서 이거는 우리 엄마, 이거는 오빠네 엄마, 이거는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 친구들한테 줄 거 샀고요. 이거는 브룩사이드라고 제가 듣기로는 캐나다에서 만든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ade in Canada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빠가 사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팬이 됐는데 한국에서는 너무 비싸게 파는 거예요. 여기서도 비싸긴 하지만 근데 이게 작은 게 40개가 들었는데 코스트코에서 10불에 팝니다. 10.5불, 10.50불. 그래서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는 아이템이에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아사이베리, 블루베리 맛, 블루베리 맛이 20개, 그리고 이거는 석류 맛 10개, 오렌지 맛이 10개 해서 총 40개가 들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블루베리 맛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석류, 그 다음에 오렌지를 좋아해요.
이거 3개, 이거 진짜 맛있어요. 추천합니다. 한국에서 이거 조그마한 거 파는 거 봤는데 진짜 몇 개 안 들었거든요, 이거? 근데 1,000원 넘었어요, 가격이. 그래서 한국에서는 절대 내 돈 주고 사 먹지 않는 초콜릿인데 캐나다 코스트코에서는 이 40개에 10불에 팔아서 샀어요. 이것도 이렇게 3개씩 묶어서 아까 그 술 초콜릿이랑 같이 친구들 주려고요. 저것도 이제 친구들 줄 거. 그리고 이거는 팀홀튼 <clears throat> 커피가루인데 엄마가 저번에 한 개 사갖고 갔는데 너무 맛있었나 봐요. 또 사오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엄청 큰 걸로 샀어요. 무려 1.36kg짜리예요. 오빠 얼굴이랑 비교해도 훨씬 커요, 얘가. 짠! 이렇게 코스트코의 하울이 끝났습니다. 이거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커피 맛이래요. 오빠 까주세요. <laughs> 고마워.
술 나온다.
액체가 있어. 맛있어, 오빠.